무화과나무 비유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이 비유는 믿음으로 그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에게는 더 그 진리에 대한 명료성과 심오성을 깨닫게 해주지만은 말씀을 믿지 않는 자에게는 아무런 깨달음이 없고 오히려 진리를 가리워서 진리를 깨닫지 못하게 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는 자에게는 목회자가 강단에서 하는 설교가 은혜와 축복이 될 수 있지만 말씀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아무런 은혜와 축복이 될 수 없다는 사실을 아시고 말씀을 믿음으로 받고 마음속에 새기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본문 말씀을 보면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무화과나무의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워지는 것을 아는 것처럼 여러 가지 시대의 상황, 여러 가지 징조를 보면서 예수님이 가까이 재림하실 때가 왔다는 사실을 알라 라는 말씀이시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 가운데서 깨달아야 될 진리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려야 한다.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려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본문 삼십이 절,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반드시 이 세상에 종말이 온다. 이 세상에 말세가 온다. 주님 재림하실 때가 온다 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의 인사가 뭔지 아십니까? 마라나타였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성도들끼리 만나서 어떤 인사를 하셨습니까? 집사님 안녕하세요. 권사님 안녕하세요. 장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명절 잘 지내셨습니까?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평안하십니까? 어떤 분들은 할렐루야 집사님, 할렐루야 권사님, 할렐루야 장로님 그렇게 인사하신 분들이 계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런 인사를 한 사람은 과연 몇 사람이나 듣겠는가? 초대교회 성도들의 인사는 마라나타였습니다. 그 뜻은 주 예수여 속히 오시옵소서, 주 예수여 속히 오시옵소서. 이것이 초대교회 성도들의 인사였습니다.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것이 초대교회 성도들의 인사였다고 한다면 초대교회 성도들의 신앙을 이어받고 오늘 이 자리에 교회가 세워지고 오늘날 우리가 믿음 생활하고 있는 오늘 우리들의 인사가 비록 안녕하십니까? 비록 잘 지내셨습니까? 비록 할렐루야 권사님, 집사님, 장로님 하고 했을지라도 그 마음속 중심에는 주님 오시옵소서, 주님 오시옵소서, 이런 마음이 그 속에 담겨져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천 년 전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날을 기념하고 축하하는 날이 무슨 날입니까? 성탄절입니다. 크리스마스입니다. 크리스마스를 우리가 어떻게 지냅니까? 노래하며 춤추며 즐겁게 선물도 주고받으면서 그날을 성대하게 지킵니다. 그런데 정작 나를 위해 죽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예수님께서 내가 다시 오겠다, 내가 다시 너희들을 데리러 오겠다라고 하신 주님의 재림을 우리가 얼마나 기다리고 있느냐, 얼마나 그날을 사모하고 있느냐. 성탄절은 성대하게 지킬 줄 알면서 주님이 오실 날을 사모하지 않고 기다리지 않고 있다면 오늘의 믿음, 우리의 믿음이 모순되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믿음이 뭔가 좀 지금 잘못되고 있지 않는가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일 가족 여러분, 저는 목회자로서 여러분들이 그 무엇보다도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 주님의 재림을 믿음으로 준비하여 신랑을 기다리는 신부가 몸을 단장하고 신랑을 기다림과 같이 우리가 믿음으로 단장하고 주님을 기다리고 맞이할 수 있는 성도가 되어지기를 주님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는 믿음을 준비해야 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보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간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사람은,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사람은 뭘 준비해야 된다? 믿음을 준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아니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무엇을 위해서 힘쓰고 애쓰고 있습니까? 돈 벌기 위해서, 권력 얻기 위해서, 더 많은 즐거움과 쾌락을 누리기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어디로 달려갑니까? 직장으로, 사업장으로 달려가기 바쁩니다. 저녁 때가 되면 피곤에 지쳐서 몸이 솜처럼 늘어져서 집에 돌아옵니다. 쉬고 아침에 눈이 뜨면 또 직장에 달려갑니다. 사업장으로 갈, 달려갑니다. 무엇을 위해서입니까? 무엇을 위해서 그렇게 하십니까? 주님 만날 준비를 위해서 그렇게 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세상에 썩어질 것, 없어질 것, 잠깐 있다가 사라져버릴 것을 위해서 그렇게 애쓰고 수고하고 노력하고 시간과 모든 재능과 노력을 쏟고 있지는 않느냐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다고 그랬는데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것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헬스, 콧대 높이고 눈꼬리 높이고 좋은 옷 입고, 에? 귀걸이, 목걸이, 팔, 팔에 끼우는 팔찌, 어떤 구두, 어떤 신발, 에? 어떤 가방, 핸드백, 어떤 옷, 그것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냐 하는 것이죠. 요즘 젊은 학생들, 청년들 아르바이트 열심히 합니다. 뭘 하려고 그렇게 열심히 하느냐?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핸드폰 요금 내기 위해서, 용돈 쓰기 위해서. 오늘 성경 말씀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위해서 깨어있어야 되느냐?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준비를 하기 위해서 깨어있으라. 주님을 만날 준비가 무엇입니까? 물질입니까? 아니다. 이거죠. 권력입니까? 아니죠. 세상의 지식입니까? 아니올시다. 무엇입니까? 믿음입니다. 믿음. 믿음이 아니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어요.
믿음이 아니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어요. 믿음이 아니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는 사실을 믿으시면 아멘 하세요. 할렐루야! 우리가 예수 믿고 교회 다니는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구원받아 천국에 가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예수를 믿어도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 다닌다고 다 천국 가는 거 아니라는 사실을 이미 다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마태복음 칠 장에 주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시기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누구의 말씀입니까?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가감할 수 없는 진리의 말씀이요, 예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진리의 말씀인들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진데, 이 말씀을 그저 귓전으로 흘려 지내는 오늘날 성도들이 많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목회자 입장에서 여러분들을 바라볼 때 껍데기 믿음들이 많아요. 껍데기 믿음들이 많이 있어요. 껍데기 믿음. 겉모습만 예수 믿고 있어요. 겉모습만 교회 다니고 있어요. 오늘날 목회자들이 설교하면서 여러분 예수 믿으십니까? 성도들이 말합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 믿으십니까? 아멘. 여러분 다 천국에 갔습니다. 천국에 갑니다. 아니올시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나님의 뜻대로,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간다. 목회자는 그렇게 혹시 이야기했을지라도 진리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진리오시다. 예수님의 말씀은 뭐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까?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간다. 목회자의 말에 우선입니까? 예수님의 말씀이 우선입니까? 예수님의 말씀이 우선이죠. 한 학생이 교수에게 질문했습니다. 교수님, 사람이 죽는 준비를 위해서 얼마나 시간이 필요합니까? 교수가 대답합니다. 그야 몇 분이면 되지. 교수님, 천국 가는 준비는 얼마나 걸릴까요? 그것도 몇 분이면 되네. 예수님과 십자가에 함께 못 박혔던 강도를 생각해 보게. 그 강도는 잠깐 예수를 만나서 예수 믿는다고 고백했을 때 그는 천국에 가지 않았나?
몇 분도 안 걸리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 학생이 고개를 끄덕끄덕 하면서 그렇다면 저는 마음껏 놀고 즐기다가 죽기 전에 하나님을 믿으면 되겠네요 하고 자리를 일어섰습니다. 그때 교수가 어이 학생, 제자리에 앉아봐. 학생을 앉혀놓고 말했습니다. 이번엔 내가 한번 질문을 하지. 자네는 자네가 언제 죽을지 알고 있나? 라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학생이 대답합니다. 그야 모르지요. 교수가 심각한 얼굴로 학생에게 말했습니다. 그것이 문제네. 그것이 문제네. 내가 언제 며칠 언제 죽는다는 사실을 안다면, 아, 내가 몇 월 며칠 날 죽으니까 그동안에 실컷 먹고 싶은 거 먹고 가고 싶은 거 가고 만나고 싶은 사람 만나고 즐기다가 그 시간 딱 몇 분 전에 무릎을 꿇고 주님, 내가 주님을 나의 구주로 믿습니다. 믿음 고백하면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죠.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그날과 그 시를 아버지도, 아버지만 아신다. 아들도 모르고 천사도 모른다. 아무도 모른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날이 무슨 날입니까? 개인적으로 말하면 개인의 종말이고 우주로 말하면 우주의 종말입니다. 주님의 재림하실 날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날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 믿음이라는 것이죠. 믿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오늘 밤 세상을 떠날지라도 내일 아침 천국에서 주님을 만날 수 있는 믿음을 준비하고 계십니까? 자신 있게 오늘 밤 세상을 떠날지라도 나는 분명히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와 많은 천사들과 믿음의 성도들을 나는 만날 수 있는 자신이 있다 라고 하는 분이 여러분 가운데 얼마나 계십니까? 아멘 하고 있지만은 희망입니다. 희망사항입니다. 그런 의미로서 아멘한 사람들이 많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천국에 대한 분명한 구원의 확신, 천국에 들어간다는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있는 믿음을 가진 성도는 믿음 생활하는 자세가 흐트러지지 않습니다. 그 기쁨, 그 감격, 그 감사가 넘쳐서 찬송이 기쁨으로, 믿음으로, 감사로 앞에 드려지게 되는 것이고, 기도할 때 감사가 그 기도 속에 중심을 잡고 믿음이 그 기도 속에 충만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교회 생활이나 가정생활이나 일상생활 속에서 직장 사업장에서 나타나게 되게 마련이에요.
목회자의 눈에 보면 껍데기 믿음들이 많다는 거예요. 구원의 은혜와 축복을 받은 사람이 어찌 믿음 생활이 그 모습이냐? 탄식할 때가 많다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이 세상에서 엄청난 부와 권세를 가지고 온갖 쾌락과 즐거움을 다 누리고 있을지라도 천국에 들어갈 믿음을 준비하지 못하고 산다면 그가 이 땅의 생이 끝나고 나서 정말 헤어날 수 없는, 정말 영원히 영원히 죽지 않고 괴로움과 고통과 정말 어려움과 헤어날 수 없는 절망 속에 빠지는 그 지옥에 빠져서 살게 된다면 그의 인생은 실패 인생이지요. 인생의 참된 성공과 실패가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있다는 사실을 아시길 바랍니다. 이 땅에서 잠깐 동안 물질, 이 땅에서 잠깐 동안 권력, 이 땅에서 잠깐 동안 어떤 즐거움과 쾌락, 어떤 세상의 편리 속에서 사는 것, 그것이 대두가, 대수가 아닙니다. 그것이 문제가 아니에요. 영원한 천국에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나의 삶이 어찌 될 것인가? 영원한 저 세상에 가서 천국과 지옥이 분명히 저 세상에 있는데 그 저 세상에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게 될 것이냐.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귀한 시간 주시고 삶의 기회를 주시고 우리에게 구원의 문이 열리고 교회 다닐 수 있는 기회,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 충성봉사 헌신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라는 사실을 여러분을 분명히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중요한 것이 언제입니까? 오늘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중요한 것은 오늘이다. 오늘이다. 내일은 우리의 것이 아니에요. 목사님, 제가 앞으로 오 년 후에 충성하겠습니다. 봉사하겠습니다. 제 사업 접고요. 제 직장생활 이제 그만두고요. 퇴직하고요. 은퇴하고 나서요. 그때는 마음껏 주님 앞에 충성하고 봉사하고 헌신하겠습니다. 주님은 쓰레기, 나머지, 필요 없는 거, 내가 육신적으로 다 쓰고 남은 그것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중요하고 가장 소중하고 가장 귀한 것을 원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도 좋은 것을 주려고 하지 않습니까? 사람을 위해서도 그러는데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친히 하늘의 높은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나를 위해서 피와 나를 위해서 희생하시고 십자가 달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구주로 믿고 그 은혜 가운데 산다고 고백하는 오늘 우리가 우리 인생의 가장 끄트머리, 우리 인생의 가장 부스러기, 내 생에 나의 인생을 위해서 가장 좋은 것을 다 사용하고 난 나머지 껍질을 드린다고 할 때 그것이 진정한 주님을 사랑하는 삶의 모습이냐 하는 것입니다. 회개하시 바랍니다. 회개하세요. 회개하세요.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가장 좋은 것을 주님 앞에 드릴 줄 아는 성도 되어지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중요한 그 중요한 때가 언제입니까? 오늘이라는 거예요. 지금이라는 거예요. 지금. 오늘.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또한 귀한 교훈을 주고 계십니다. 어떤 교훈입니까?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는 교훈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함께 다루고 있는 똑같은 내용을 병행하고 있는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육 절을 보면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이것은 재림을 말하고 있습니다. 인자 앞에 서도록. 인자는 누굽니까? 주님이십니다. 주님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따라서 합시다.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이 말씀 누구에게 주신 말씀입니까? 제자들에게요? 오늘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뭐라고요? 항상, 항상 뭐예요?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여러분 항상 기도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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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물어볼수록 대답이 조금씩 커지네요. 백 번이라도 물어야 되겠네요. 천 번이라도 물어야 되겠네요. 만 번이라도 물어야 되겠네요. 왜? 여러분들이 기도가 높아진다면 만 번, 천만 번이라도 불러야죠. 말해야죠. 항상 기도하십니까? 여기에 대해서 예, 나는 항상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 나는 기도에 힘쓰고 있습니다. 이 대답이 속히 나와야지. 이 대답이 속히 안 나온다면 오늘 말씀 앞에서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회개해야 돼요. 왜? 주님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항상 깨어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이 질문에 예! 저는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 기도 힘쓰고 있습니다. 이 대답이 속히 나올 수 있도록, 주저하지 않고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기도에 힘쓰는 성도가 되어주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대답하지 않는 성도가 왜 있습니까? 하나님의 명령 앞에서 왜 대답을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이 강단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영혼의 정말 마지막 때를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 강단에서 묻고 계시는데 왜 입을 다물고 있느냐 이 말입니다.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아멘 하세요. 아멘 하세요. 기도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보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고 그랬습니다. 십육 절에 항상 기도하라, 항상 기뻐하라. 십육, 십칠 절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 십팔 절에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고 했는데 그 말씀에 우리가 주목해야 될 대목이 있습니다. 그것은 뭡니까? 십육 절 항상 기뻐하라. 십팔 절 범사에 감사하라. 그 사이에 십칠 절이 있는데 그 십칠 절 말씀이 뭡니까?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면, 기도에 힘쓰면 항상 기뻐할 수 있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다는 말씀이에요. 기도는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체험할 수 있는 은혜와 축복의 통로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삼 절에 기도를 쉬는 것이 죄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성도가 돼가지고 재직이 돼가지고 기도하지 않으면 죄 된다는 사실을 아시기 바랍니다. 왜 죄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거부 반응이 생기십니까? 저는 성경 말씀대로 하는 것뿐이에요. 성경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잖아요. 기도를 쉬는 것은 뭐예요? 뭐요? 뭐요? 죄. 기도를 쉬면 죄라요. 기도를 쉬지 말아야지. 기도합시다. 기도에 힘씁시다. 기도에 힘씁시다. 할렐루야! 기도는 영혼의 호흡입니다. 호흡 없는 사람이 살 수 있습니까? 기도는 우리 영혼의 호흡이에요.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 영혼이 죽습니다. 껍데기만 왔다 갔다 하지 기도하지 않는 성도는 이미 죽은 성도예요. 꽃꽂이 지금 꽃을 꺾어서 꽂아놨는데요. 지금 살아있는 것 같지만 실상 죽어있는 거예요.
예? 기도하지 않는 성도는요, 모습만 성도지 진정한 믿음의 성도라 할 수 없어요. 기도가 죽으면 다 죽습니다. 영혼이 죽습니다. 믿음이 죽습니다. 제자들은 주님이 십자가를 앞에 두고 깨어 기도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제자들은 깨어 기도하지 못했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주님께서 십자가 달려 돌아가실 때 다 주님을 버리고 뿔뿔이 도망가고 말았습니다. 주님을 믿고 따르는 일에 실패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기도가 없으면 우리 믿음 생활에 실패가 온다는 거예요. 주님을 믿고 따르는 일에 실패가 온다는 거예요. 기도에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기도에 힘쓰기를 원하는 분들은 오른손을 들어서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다시요. 기도에 힘쓰기를 원하시면 손 들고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손을 들어서 기도가 된다면 백 번이라도 듣고 천 번이라도 들도록 해야지. 목회자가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목회자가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성도들이 믿음에 바로 서고 기도에 힘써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잘했다 칭찬받으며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칭찬과 축복을 받는 성도가 되게 하는 일이 목회자가 하는 일 아닙니까? 그건 여러분들이 기도 생활이 높아지고 믿음이 좋아지게 하기 위해서는 백 번, 천 번이라도 물어야지. 나머지 공부도 선생님 공부 잘 가르치는 선생님 나머지 공부도 시키더라고요. 오늘 손 안 드는 분은 예배 끝나면 가지 마시고 나머지 공부하시고 꼭 기도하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그래서 물어야겠어요. 기도하기를, 기도에 힘쓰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오른손을 들어 아멘. 손 안 든 분 손 드세요. 나머지 공부 시켜야 되니까. 내일부터 월삭 새벽 기도, 내일 하루. 여러분, 교회가 특별히 어떤 기간을 정한다든지 특정한 날을 선택해서 특별 기도를 선포한다든지 어떤 일을 선포할 때 그것은 특별한 의미가 있어요. 그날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고 그날을 구별되게 여기고 그 시간을 구별되게 여겨야 됩니다. 택시비 아끼지 마시고, 여러분들 급한 일 있으면 택시가 문제입니까? 더한 것도 타야지. 새벽 제단 월삭 새벽 기도로 내일 아침 드리게 되는데, 우리가 일, 일 년을 지낼 때 열두 번의 마디가 있죠. 한 달 한 달 열두 마디. 한 마디를 지나올 때, 한 고비를 지나올 때마다 우리는 지나온 그 한 고비를 감사하면서 바라보면서 하나님, 한 달 지나온 거 감사합니다. 건강, 가정 평강, 사업 직장 생활에 내 자녀들, 내 자손들에게 축복하시고 이 나라 이 민족 우리 교회에 축복해 주신 거 감사합니다. 감사로 그 마디를 하나씩 넘어가야 돼요.
그리고 다가오는 또 한 달을 바라보면서 이 한 달이 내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는 한 달이 되어서 내 믿음이 성장하고 내 모든 마음과 소원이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상달되어지고 내 가정, 직장, 일터가 하나님 축복 가운데, 내가 섬기는 교회와 우리나라 민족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는 마땅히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한 달을 맞이하는 것이 월삭기도예요. 월삭기도에 많이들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집이 너무 멀고 너무 형편이 안 되는 분들은 그 시간을 꼭 구별해서 하루 앞에 제단 꼭 쌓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성도의 자세예요. 당신들은 기도해라. 나는 잠자겠다. 나는 학생이니까. 나는 직장에 다니니까. 나는 늘 피곤하니까. 그러지 마시고 특별 기간으로 정하고 어떤 구분된 날을 우리가 정해서 기도할 때는 우리가 거기에 협력하고 거기에 함께할 때 초대교회 백이십 명 성도들이 모여서 기도할 때 성령이 충만히 임했던 것을 여러분들이 보지 않습니까? 가정에서는 부부가 합심해서 함께 기도할 때 가정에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직장에서 사원들이 함께 모여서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갈 때 그 직장에 놀라운 역사가 나타난다는 사실을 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사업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가 합심해서 함께 기도할 때 놀라운 역사가 나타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깨어있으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을 준비하는 성도, 깨어 기도하면서 주신 사명 감당하는 성도가 되어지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깨어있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한 사람도 졸고 있거나 한 사람도 방심하고 있거나 한 사람도 세상 일에 정신이 빠져서 있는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깨어 기도하며 믿음을 준비하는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 오실 때 깨어있어 사명의 자리에서 문지기가 깨어있다가 주인이 오는 것을 맞이했던 것처럼 우리 성도들이 충성의 자리에서 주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주님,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